네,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고민하시는 드라이버 레슨 준비했는데요. 어, 드라이버를 잘 치기 위해서 꼭 지켜야 할, 꼭 해야 할 필수 동작들 오늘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드라이버가 고민이시라면 어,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포인트를 두 가지로 잡았어요. 네, 먼저 첫 번째는 어드레스인데요. 어드레스에서 가장 먼저 말씀드릴 부분은 바로 머리 위치입니다. 네, 머리 위치라고 하면 아, 조금 기본적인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하실 텐데 어, 제가 오늘 가장 먼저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네, 그만큼 이 머리 위치가 드라이버 샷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왜냐하면 드라이버는 좀 다른 클럽보다도 더 몸의 중심이 계속 스윙을 할 때 볼의 뒤쪽에 이렇게 남아 있어야 돼요. 그래야 조금 더 드라이버에 맞는 이렇게 완만한 스윙을 하면서 볼을 좀 더 올려치는 이런 어퍼 블로우의 궤도로 스윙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네, 우리가 몸의 중심을 조금 더 볼 뒤쪽에 두게 하려면 이 머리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머리 위치에 따라서 상체도 같이 움직이게 돼요. 이렇게요. 머리가 왼쪽으로 가면 상체도 같이 왼쪽으로, 머리가 오른쪽으로 가면 상체도 같이 움직이게 되는데, 그래서 이 머리 위치에 따라서 스윙할 때 몸의 중심도 달라지고 또 스윙의 궤도도 네, 달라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선수들도 어, 이제 샷이 좀 안 되면 이제 스윙에서 이제 문제를 찾다가 알고 보면 이런 머리의 위치, 어드레스에서 머리 위치나 뭐 어깨 정렬 같은 이런 정말 기본적인 부분에서 원인을 찾을 때가 많아요. 네, 그런데 많은 골퍼분들께서 아, 이제 공이 좀 잘 안 맞으면 아, 내 스윙이 잘못됐다. 좀 스윙에서 이렇게 먼저 문제를 많이 찾으시려고 하죠. 네, 그런데 사실은 조금 이런 기본적인 부분, 머리 위치에 조금의 이런 미세한 차이에 따라서도 공이 맞는 게 달라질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이 머리 위치를 어, 공 뒤쪽에 잘 두게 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 텐데, 제가 한번 오늘 샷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shot.
아, good shot.
네, 방금 제 머리 위치가 혹시 어땠나요?
어, 항상 보면은 전 김다나 프로 보고 느끼는 건데 샷이 좋아요.
아니, 머리 위치요.
<laughs> 네.
아?
머리 위치.
머리 위치? 아니 당연히 이렇게 잘 나갔으면은 머리 좀 뒤에 있었겠죠.
네, 그렇죠.
예.
이렇게 머리 위치에 따라서 몸의 중심을 볼 뒤쪽에 잘 유지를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우리가, 어, 골프를 처음 시작할 때 이제 어떤 클럽으로 시작을 하죠? 보통 어떤 클럽으로?
보통 칠
뭐
칠 번 아이언?
번 아이언.
그렇죠.
네.
칠 번, 팔 번 뭐 많이들
칠 번, 팔 번. 네.
네.
사용하잖아요. 그렇죠?
음.
예.
네, 그리고 이제 아이언을 먼저 이렇게 많이 연습을 하게 되는데, 근데 그래서 먼저 좀 아이언에 조금 더 익숙해지기도 하고, 뭐 드라이버가 물론 아이언보다 조금 더 길어지기 때문에 어려워하실 수 있지만, 사실 뭐 드라이버 스윙이나 뭐 아이언 스윙이 뭐 궤도가 다르거나 뭐 스윙하는 방법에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렇지만 확실한 차이가 있는 건 어드레스에 있어요. 네, 가장 많이 알고 계신 부분은 이 볼 위치겠죠. 네, 아이언을 칠 때는 이제 칠 번 아이언을 기준으로 한다면 몸의 중심 쪽, 중앙 쪽에 이렇게 볼을 두게 되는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조금 더 왼발 뒤꿈치 쪽에 이렇게 볼을 위치시키죠. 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꼭 체크를 해야 하는 부분이 바로 머리 위치입니다. 우리가 아이언을 칠 때처럼 이렇게 몸의 중앙 쪽에 볼을 두게 되면 이제 몸의, 어, 공 위에 머리와 이렇게 상체가 있게 돼요. 그런데 드라이버를 이렇게 왼쪽에 두는 이유는 당연히 우리가 더 잘 올려치기 위해서 이렇게 어퍼 블로우로 더 수월하게 치기 위해서 왼쪽에 두는데, 어, 좀 초급자분들 같은 경우는 진짜 아이언을 먼저 치시기 때문에 여기에서 볼을 이렇게 왼발 쪽에 두고 아이언처럼 머리도 이렇게 볼을 따라가면서 머리와 상체를 좀 더 공 위쪽에 두려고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네, 그리고 좀 중상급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원래는 이렇게 머리를 볼 뒤쪽에 잘 두셨다가도 점점 우리가 샷을 하게 하면서 이렇게 좀 라운드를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이 머리 위치가 조금 조금씩 공 쪽으로 이렇게 쏠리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머리가 이렇게 여기에서 공 뒤에 있다가 한 번에 이렇게 간다면 이 움직임이 잘 느껴지지만 조금 조금씩 이렇게 미세한 변화가 생기게 되면 사실 잘 느끼지를 못한다는 거죠.
어. 본인 자신은.
그렇죠.
어.
그래서 사실 이렇게 되면 중심이 이렇게 왼쪽으로 쏠려 있게 되면 머리가 공 위쪽에 이렇게 있게 되면 그대로 스윙을 들면 굉장히 가파른 궤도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면서 다시 내려올 때도 우리가 가파르게 이렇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머리, 머리가 이제 공 위쪽에 있게 되면은 스윙 궤도를 한번 봐주세요. 네, 지금 슬라이스가 났죠.
우측으로. 예.
네.
네, 찍혀 맞아서 슬라이스가 나는 거.
네, 이렇게 찍혀 맞는 공들, 뭐 찍혀 맞으면서 스카이볼이나 뭐 이렇게 깎여 맞으면서 슬라이스가 참 드라이버 샷에서 많은 분들께서 고민을 하시는 부분인데, 이 머리가 공 위쪽에 있게 되면 가파른 스윙 궤도가 만들어지면서 우리가 볼을 이렇게 찍어치는 그런, 어, 샷을 하게 돼요. 네, 그러기 때문에, 어, 바-, 우리가 이제 샷을 할 때 머리 위치를 볼 뒤쪽에 두는, 이 두는 게 정말 중요한데 제가 여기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Good shot.
아. 확실히 방향이 제대로 가네요.
네, 저는 약간 드로우 구질을 갖고 있어요. 근데 또 이렇게 드로우를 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그러면 정말 중요한 게 이 머리 위치입니다.
음.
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머리 위치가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쏠려 있게 되면 몸의 중심도 같이 왼쪽으로 쏠리기 때문에 이렇게 가파른 궤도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수들이 참 이 머리 위치를 정말 기본적인 부분이지만 어드레스에서 정말 많이 체크를 해요.
아니 근데 아, 처음에도 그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선수들도 샷이 안 됐을 때 다른 것도 많이 확인을 하지만 머리 위치, 어드레스에서 머리 위치를 확인한다고 얘기해 주셨는데 저 궁금해요. 기본적으로 그거는 그냥 갖춰져 있는 거 아니에요?
음.
뭐 꼭 그런 것만은 아니죠. 예.
그래요?
예.
선수들도요?
그럼요, 그럼요.
어.
예.
근데 그 드라이버 치는데 머리 위치가 그렇게 그만큼 중요하다고요?
그럼요.
샷이 안 됐을 때요?
굉장히 중요하죠.
네, 요즘 또 허석구 프로님께서도 샷을 할 때 이 머리가 계속 뒤쪽에 남아 있어야 된다는 걸 많이 강조를 해주시잖아요. 그런데 특히 드라이버 칠 때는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근데 선수들도 시합을 하다 보면 조금 조금씩 이렇게 머리 위치가 조금씩 달라지는 이 부분들을 항상 체크를 해요. 왜냐하면 이 미세한 차이에 따라서 어, 공이 맞는 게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네, 그렇다면 아, 이 미세한 차이를 어, 스윙을 뭐 찍어보거나 우리가 옆에서 얘기를 해주지 않으면 참 느끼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혼자 이제 연습을 하실 때도 좀 체크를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시면, 네, 어드레스를 하고 어, 이 왼뺨이, 나의 왼뺨이 이 오른쪽, 오른쪽 공의 끝과 좀 같은 선상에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 왼뺨이 오른쪽 끝, 공의 오른쪽 끝과 맞닿아 있다라는 느낌이 들, 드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은데요. 이제 선수들의 어드레스를 보셔도 공통적으로 선수들이 볼, 어, 머리가 공 뒤에 잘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선수들의 이 왼뺨이 오른쪽 공의 끝과 같은 선상에 있는 걸 한번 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왼뺨이 오른쪽 공 끝에 이렇게 맞닿아 있도록 어드레스를 해주시는 거예요. 제가 여기에서 한번 샷을 해볼게요.
어우, 상향 타격 확실하게 나왔고 탄도도 너... Good shot.
네. 어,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여기에서 내가 조금 머리가 지금 공 쪽으로 쏠려 있다, 그리고 중심이 조금 왼쪽으로 쏠려 있다라고 하면 이제 머리가 조금 더 공의 중앙 쪽에 있게 돼요. 그래서 얼굴이 좀 공의 중앙 쪽에 있게 되고, 또 여기에서 이제 볼 위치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은데, 사실 볼이 점점 치면서 이게 또 왼쪽으로 볼이 많이 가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 부분도 나는 발 뒤꿈치에 잘 놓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치다 보면서 이렇게 점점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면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보시면 여기에서 어드레스 했을 때 볼이 너무 이렇게 왼발보다 바깥쪽에 있게 되면 나의 왼뺨과 이 공이 굉장히 멀어진다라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여기에서 너무 멀리 있다라고 <laughs> 하시면 조금 볼을 들여놓으면서 왼뺨과 오른쪽, 공의 오른쪽 끝이 같은 선상에 있을 수 있도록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돼요.
음.
제가 다시 한번 쳐볼게요.
음.
음.
클럽 나가기 전에 머리가 일단은 먼저 따라 나가는 경우는 거, 없어요.
공
예, 예.
네.
네, 그래서 머리 위치에 따라서 이 몸의 중심도, 어, 정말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 이 머리와 상체는 공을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공을 따라가지 않고 이 왼뺨이 공의 오른쪽 끝과 닿아 있도록 이렇게 서면 자연스럽게 이 머리가 공보다 이렇게 뒤쪽에 어드레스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런 어드레스를 좀 만들어 주시면 훨씬 조금 더 드라이버에 맞는 이렇게 완만한 궤도의 스윙을 하면서 우리가 조금 더 볼을 어퍼 블로우로 올려칠 수 있는 그런 스윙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제가 다시 한번 쳐볼게요.
Good shot.
아 끝까지 확실하게 머리를 뒤에 두네요.
네, 저도 이 머리를, 머리가 나가면 저는 정말 공이 안 맞더라고요. 정말 궤도도 달라지고 일단 볼이 정타를 잘 맞질 않아요.
음.
그래서 저도 머리를 뒤에 두는 걸 굉장히, 어, 많이 신경을 쓰는데요. 어, 네, 그리고 이 두 번째, 어드레스에서 여러분들께서 좀 두 번째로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 건 바로 어깨 정렬입니다. 네, 이 어깨 정렬은 어, 많은 분들께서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이제 드라이버를 조금 더 어퍼 블로우로 잘 치기 위해서는 이 오른쪽 어깨가 왼 어깨보다 살짝 이렇게 떨어져야 한다는 걸 많이 알고 계시죠. 그런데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중요한 게 어깨 정렬인데 어깨 정렬이 바뀌지 않고 이 어깨 방향이 이렇게 바뀌지 않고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떨어지도록 어드레스가 돼야 돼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좀 어깨가 왼 어깨를 이렇게 막아 놓으면서 오른쪽을 이렇게 떨어뜨리려고 <laughs> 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왼쪽을 어깨를 막아 놓게 되면 우리가 공을 칠 때도 여기에서 더 왼쪽 어깨가 올라가게 되면서 막히게 돼요. 그러면 헤드가 빠져나가질 못하고 이제 릴리스도 당연히 안 되겠죠. 그러면서 정말 나오는 큰 미스샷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시작부터 왼 어깨를 이렇게 막아놓는 동작은 어, 저는 이제 굉장히 좀 위험한 동작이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네, 그만큼 이 왼 어깨를 이렇게 시작 때 막아놓는 게 좀 좋지 않은 동작인데 제가 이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측면에서 보시면 조금 더 잘 보이실 것 같은데 이제 우리가 정렬이 잘 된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쪽 어깨가 잘 떨어졌다면 측면에서 보셨을 때 지금 왼 어깨가 많이 나와 있지 않아요. 그렇죠? 이 정렬이 그대로 이렇게 일자인 느낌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왼 어깨를 막아놓으면서 오른쪽을 이렇게 떨어뜨리면 사실 <laughs> 이렇게 막아놓으면 좀 왼쪽에 벽이 좀 잘 생기는 느낌이기도 하고 그리고 조금 더 어퍼 블로우로 잘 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막아놓게 되면 보시면 이 어깨의 방향이 우측을 향하게 됩니다. 그렇죠? 나는 똑바로 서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깨가 막히면서 우측을 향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 라운드를 가면 항상 내 생각보다 오른쪽을 좀 보고 있는 이유이기도 해요.
음.
아.
내 어깨가 이렇게 틀어진 줄 모르고 자꾸 왜 우측으로 가지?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우측을 막아, 왼쪽을 막아놓게 되면 스윙의 궤도에도 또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왼쪽 어깨를 막아놓지 않고 그대로 오른쪽을 떨어뜨려야 하는데 어, 제가 이 어깨 정렬을 잘 체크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좀 오른쪽 어깨를 잘 떨어뜨릴 수 있는 어, 방법, 정말 간단한 방법 한 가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음.
네, 클럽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클럽을 이렇게 어깨에 댈게요. 이렇게 어깨에 대고 여기에서 그대로 이 클럽이 어깨에 다, 닿여 있는 상태로 그대로 이 헤드가 내려갈게요. 살짝. 여기에서 그대로 있죠. 이렇게 어깨에 닿아 있는 상태인데 여기에서 그대로 오른쪽을 살짝 기울여주면 지금 보시면 상체가 약간 같이 떨어지게 돼요. 제가 여기에서 어드레스를 잡아볼게요. 네, 그러면 왼 어깨가 막히지 않고 그대로 이 정렬이 잘 된 상태로 우리가 어드레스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어깨도 잘 떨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어퍼 블로우로 올려치는 그런 스윙을 궤도를 만들기가 수월해지는데요.
네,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어드레스에서 정렬이 잘 돼 있으면 이 타겟 방향 쪽, 타겟 방향 쪽의 시선이 이렇게 보면 굉장히 좀 길게, 넓게 잘 보이게 돼요. 근데 이게 사실 왼쪽을 이렇게 막아놓는 분들은 아마 많이 느끼실 것 같은데 왼쪽이 막혀 있으면 이 타겟 방향 쪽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laughs> 타겟 방향 쪽이 이렇게 좀 시선이 길지가 않고 좀 짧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실 뭐 타겟 방향 쪽에 시선이 잘 안 보이는 것도 있지만 이 왼 어깨가 막혀 있으면 우리가 이쪽에 근육도 짧아지게 되고요. 점점 뭔가 어깨와 승모근이 아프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네, 그런 이유이기도 해요. 네, 그래서 볼을 칠 때 또 우리가 몸이 아프면 안 되기 때문에 먼저 이 어깨의 정렬을 꼭 체크를 하시고 그대로 여기에서 이게 막히지 않고 이렇게 클럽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헤드가 떨어지도록 하면서 살짝 기울여 주는 거예요. 그럼 상체가 약간 같이 오른쪽으로 떨어지면서 이렇게 어드레스, 어퍼 블로우로 칠 수 있는 어드레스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샷을 해볼게요.
Good shot.
샤. 일단 어깨의 방향이 잘못되면 방향 자체가 슬라이스 나고 훅 날 것 같아요.
아니, 이백삼십일 미터.
네, 많이 갔네요.
아니, 김다나 프로 어떻게 이, 이 주 만에 그렇게 거리가 또 늘었어요?
저는, 저도 지금 어깨 정렬도 많이 신경 쓰고 하다
어.
아.
보니까 점점 정타를 잘 맞고 있는데
아, 그럼 그 전에보다 어깨 정렬이 더 잘 됐다는 얘기네요.
저도 조금 저도 모르게 이렇게 어깨가 막힐 때가 있어요.
그럴 때가.
그럴 때는 좀 드로우도 심하게 나고 좀 정타 확률이 적어지기 때문에 이 어깨 정렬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음.
그래서 어드레스에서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어, 머리 위치와 어깨 정렬 한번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의 두 번째 포인트는 중심축이에요. 네, 중심축인데, 어, 많은 분들께서 스윙을 하실 때 이 특히 드라이버를 칠 때 중심축을 유지하면서 스윙하는 걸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중심축을 잘 유지하면서 스윙할 수 있는 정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준비했는데, 어, 먼저 자, 어, 저번 주 지난주 우승자인 KLPGA 우승자 전예성 프로의 스윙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음.
네, 어드레스에서 이 머리 위치도 굉장히 좋고 또 왼 어깨 살짝 올라가 있으면서 아주 견고한 스윙이에요. 네, 전예성 선수가 이 드라이버 정확도가 케이엘피지에이에서 이십 위 안에 들 정도로 정확한데 굉장히 중심축이 잘 잡혀 있죠.
이번에는 이제 스윙을 보실 때 음, 백스윙 top에서 멈출 건데 top에서 전예성 선수가 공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이 시선을 한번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중심축을 <laughs> 어, 벌써 말씀하시면 안 되는데 <laughs> 선수들처럼 <laughs> 네, 중심축을 잘 잡고 스윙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에 있습니다.
어, 째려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어, 제가 사실 퀴즈를 내려고 했어요.
어.
그런데 벌써 누가 맞추셨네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예.
여기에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 백스윙이 올라갔어요. 제 시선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째려보고 있어요.
내 공을 째려보고 있죠. 어, 공을 백스윙 top에서 째려보고 있다라는 건 공을 바라보는 시선이 이렇게 사선에서 내려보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게 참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중심축을 유지하면서 백스윙을 하는데 굉장히 어, 좋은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스윙을 드라이버는 특히 약간 이렇게 스웨이 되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머리가 같이 나가면서 중심축도 무너지게 되는데 그러면 보통 아, 내가 머리를 잡고 스윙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머리를 잡고 스윙을 하려고 하면 머리를 잡고 스윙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회전도 잘 안 되고 뭔가 부자연스러워요. 공이 좀 잘 맞지 않는데 그래서 선수들의 스윙을 봐도 머리가 이렇게 옆으로 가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머리가 이렇게 계속 제자리에 있진 않아요. 정확하게 머리의 움직임이 어떻게 돼야 하는지 말씀을 드리면 머리가 제자리에서 회전이 돼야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머리가 제자리에서 회전, 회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제 시선을 보시면 공을 이렇게 사선으로 내려보고 있죠. 네, 이거는 어, 여러분들께서 골프를 치시면 모자를 많이 쓰시잖아요. 모자 챙으로도 쉽게 체크를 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정면을 보고 있으면 모자 챙이 정면을 보고 있죠. 그런데 백스윙에서 이렇게 사선으로 보면서 제자리에서 회전이 되면 모자챙도 사선으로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가 백스윙에서 이렇게 스웨이가 되게 되면 보시면 머리의 위치도 같이 오른쪽으로 많이 따라가게 되면서 공과 굉장히 멀어지게 돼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볼이 자꾸 머리가 공 쪽으로 쏠려 있게 되면 여기에서 좀 잘 회전이 되지 않고 좀 가파르게 들어 올리는 스윙이 나오면서 사실 이렇게 되면 볼을 좀 사선으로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그냥 이렇게 바로 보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볼을 이렇게 사선으로 백스윙 때 바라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하기 위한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네, 여기에서 그대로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제가 어드레스에서 이 왼뺨이 공의 오른쪽, 오른쪽 끝면과 같은 선상에 닿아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백스윙을 할 때도 이 왼쪽 뺨이 최대한 오른쪽 끝에서 오른, 공의 오른쪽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 하냐, 해야 하냐. 이 시선, 정면으로 보고 있는 시선을 사선으로 이렇게 바꿔주기만 할게요. 그러면 제 머리가 어떻게 됐죠? 제가 최대한 왼쪽 뺨은 공의 오른쪽 끝에 고정을 하려고 하면서 여기에서 시선만 바꿔줄게요. 그러면 지금 머리가 자연스럽게 회전이 되면서 중심축이 유지되고 백스윙이 됐죠. 제가 한번 이 부분만 신경 쓰고 한번 공을 쳐볼게요. 왼뺨을 최대한 스웨이가 되지 않도록 최대한 붙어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서 사선으로 볼을 바라보도록 할게요.
Good shot.
네, 전혀 스웨이 없이.
네, 제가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사선으로 공을 보면 머리가 제자리에서
어, 이렇게 하니까 중심축도 유지가 되네요.
네, 중심축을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백스윙을 잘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백스윙 top에서 째려보고 있다, 공을 좀 째려보고 있다 하면 정말 잘 하고 계신 거예요.
음.
네, 이렇게 어, 시선이 참 이 시선 하나로도 중심축이 참 변하기도 하고 그만큼 중심축을 잘 잡기 위해선 시선 유지가 중요한데 어, 이건 다운스윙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백스윙에서 사선으로 이렇게 시선을 봤, 공을 바라봤어요. 그럼 여기에서 이 시선이 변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백스윙을 했어요. 그러면 이 드라이버가 가장 긴 클럽이기 때문에 좀 다른 클럽보다 조금 백스윙 top을 하면 좀 멀어진 것 같아요. 공에서. <laughs> 멀게 느껴지는데 그래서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휘두르면서 공이 맞아야 하는데 멀어지면 사실 좀 불안해지잖아요. 그래서 자꾸 손이 이렇게 공 쪽으로 오려고 해요.
음.
그러면서 자꾸 상체가 이렇게 덤비면서 그래서 좀 가파른 궤도로 또 공이 찍혀 맞고 그런 깎여 맞는 미스샷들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을 했어요. 여기에서 상체가 이렇게 상체가 오게 되면서 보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상체가 오게 되면 머리 위치를 보시면 다시 공 쪽으로 이렇게 쏠리게 돼요. 다시 쏠리면서 제 시선을 한번 보시면 다시 공을 좀 위에서 이렇게 바로 바라보고 있게 돼요.
네.
네, 그런데 드라이버는 이 임팩트까지도 머리가 아까 전예성 선수의 스윙도 보셨겠지만 임팩트까지도 이 머리가 공 뒤에 정말 잘 유지가 되어 있죠. 근데 이렇게 유지가 잘 되어 있어야 우리가 조금 더 헤드를, 헤드를 이렇게 잘 던질 수 있고 릴리스가 되면서 피니쉬까지 이어질 수가 있는데, 그런데 여기에서 머리가 또 상체가 이렇게 덤비게 되면 사실 어, 릴리스 하기 어렵죠. 여기에서 클럽을 던지는 것도 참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상체가 오는 게 아니라,
Good shot.
음.
그럼 제가 지금 어떤 부분을 신경 썼냐 말씀을 드리면, 머리가 그래서 볼 뒤에, 임팩트까지도 볼 뒤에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백스윙 top에서 이 볼을 바라보는, 사선으로 바라보는 이 시선이 임팩트까지도 계속 변하지 않고 내려오도록 해야 돼요. 시선이 변하지 않고 내가 계속 약간 공을 째려보듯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공을 조금 더 시선이 바뀌지 않고 잘 내려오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에서 공을, 여기서 다운스윙을 하실 때 공의 오른쪽 끝면, 오른쪽 끝면 있죠. 제가 오늘 왼뺨과 닿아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린 오른쪽 끝면을 보고 이렇게 스윙을 하시는 거예요.
어.
그러면 자연스럽게 하체가 리드가 되면서 상체와 머리는 계속 볼 뒤에 남아서 헤드도 잘 던지고 릴리스도 된다라는 거죠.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그대로 볼의 뒤를 보면서, 볼 뒤를 보면서 시선이 변하지 않고 그대로 내려오도록 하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하면 시선은 좀 마지막에 따라가게 되네요.
네, 이 시선을 정말 우리가 좀 헤드업을 하지 않는 것과도 좀 연결이 돼 있는데, 이 시선이 이렇게 변하게 되면 우리의 스윙 궤도도 시선이 변하면 같이 이렇게 엎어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선이 변하지 않고 우리가 계속 시선을 유지하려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린 부분 어드레스에서 이 머리 위치 그리고 어깨 정렬 꼭 체크를 해보시고 또 중심축을 잡는 방법도 한번 연습해보신다면 어, 자신 있는 드라이버샷 하실 수 있습니다.
음. 잘 들었습니다.
네.
오늘 골프를 잘하고 싶은 여러분, 예, 그리고 멋진 드라이버를 치고 싶은 여러분들에겐 정말 좋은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음.
저도 들으면서 어떻게 쳐야지, 백스윙을 하고 어떻게 쳐야지, 임팩하는 그것만 생각했었지 정말 저희들이 기본적인 부분을 어, 빠뜨려, 뭐, 빠뜨린 적이 상당히 많았던 것 같아요.
음. 네.
예.
맞아요. 꼭 한번 연습하셔서 멀리 똑바로 나가는 드라이버샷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